이런 작업을 처음 해보시는 거예요?
아, 처음이죠, 그럼요.
그런데 이렇게 잘하셨단 말이에요?
약간 재능의 영역이죠. 안녕하세요, 무주 봉선생입니다. 제가 지금 찾은 이곳에서는요, 귀농귀촌을 하는 분들만을 위해서 특별히 엄선된 장소라고 해요. 어떤 물건을 만들 수 있을지, 어떤 과정을 통해 만들어지는지 한번 직접 체험해봐야겠죠? 가보시죠. 안녕하십니까.
예.
아유, 아, 아구 힘이 굉장하십니다. 네, 역시. 지금 어떤 수업이 진행되고 있나요?
예, 무주군에 있는 차재현 실습 농장에 일 년 동안 머무르고 계시는 분들을 대상으로 체험 형태의 교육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럼 혹시 저도 오늘 체험해 볼 수 있을까요?
아, 할 수 있어요.
아, 할 수 있나요?
예, 예.
한번 도움을 좀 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바로 해보시죠.
이게 십팔 티, 두께가 십팔 티니까 이 정도에 박으시면 됩니다.
아,
이렇게 미리 피스가 들어갈 길을 만들어 놓는 거죠.
아,
박으시면.
거의 뭐 다 만들어 온 밥상에 제가 숟가락만 올리는 것 같아서.
예. 아, 예.
아, 딱 요 정도.
아이고, 바로.
남녀노소 모두 즐길 수 있습니다. 진짜로.
어, 잘했어요. 어, 아주 잘했어요. 어, 빈틈없이 결합을 잘 하셨어요. 이런 작업을 처음 해보시는 거예요?
아, 처음이죠, 그럼요.
그런데 이렇게 잘하셨단 말이에요?
약간 재능의 영역이죠.
네. 아니, 정말 잘하셨어요.
오늘 이렇게 선생님과 함께 또 좋은 가르침 아래 좋은 물건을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 이제 귀농귀촌을 하실 예비 귀농귀촌인들 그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실 수 있나요?
예, 이제 뭐 간단하게 오늘 목공 체험을 해보셨지만 귀농하시는 분들이 가장 필요로 하는 기술이 용접과 어, 목공입니다. 어, 가장 시골 생활에 어, 많이 필요로 하고 익혀놓으면 어, 언제든지 시골은 인건비가 비싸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그래서 본인 스스로 해야만 그런 절감할 수 있는데, 그래서 시골에 오시기 전에 귀농 귀촌 하시기 전에 어, 목공 교육을 받아 놓으시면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선생님.
예, 예, 고맙습니다.
좋은 가르침 감사합니다.
예, 아, 예.
앞으로도 좋은 가르침 부탁드립니다.